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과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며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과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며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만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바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바 르크노로 온나 하라만나 하라캄바크소 온나 하라케 묘샤레 안도로 온나 카라카발르칸데레비 온나 안나 카라카타라비 샤라비야 아칼라칼라나라비 온나 하라캄바칼라칸다라비 온나 하라카라카란데레비 온다 하라카라칼라칸데레비 우샤라야 야칼라칼라나라비 온나 하라캄바카스타 안다 카라칸다라비 온다 아라비아 시타라비 올로런데레비 온다라바카타라부군다라바바 아발라칼라나라바 온나나 하라캄발라 카레켄데레비 온나라 하라캄발라 쿠르부샤라 비안다라비 오샤라바바 라칼라칼라나라비 혼다 하라캄바스타 안다 하라캄바르스트리비 올로나라비 온다 나라케타라비오 세타타라 한다라비 온다 하라캄바스토 쿨루나라비 온다 하라칸다라비 온나나 카라칼라카바레스타라비 오샤라바. 아바 아버지, 당신의 이름은 야훼 성령 예슈아십니다. 온전히 아바 아버지만을 찬양하며 경배하며 영원토록 영광 받으소서. 아버지, 이 시간 신령과 진정으로 아버지 기도합니다. 아버지여, 물로 혼다 하락헨데레비 온다 하라카타카 모스토 코로메 스케리 올로로노로 본데 하라카비고 샤라비아 이 시간 하나님의 아들 딸들을 위해서 기도 올려드립니다. 아버지여, 무샤타 칼라칸다라비 온다 하라칸다라비 온다 하라카비가스카리 알라렌데레비 오샤라바바 무엇보다도 성령을 부어주시옵소서. 강력한 성령으로 무시타타라비 온다라비오타달라칸다라비오샤라바바 지혜와 명철 허락하여 주시고 불같은 성령이 마시고 아버지의 모로코르트라바바 한다라비 기도 영을 부어주시고 르나 하라카라 무시티아라라렌디르 볼로나라비오코타라바 알라칸다라비오샤라바바 아버지여, 란나 하라칸다라비 오샤라바바 란나라바바 세케레 현도로보 나나 하라칼라칸다라비 오샤라바바 전 우주와 나 하라카라비 칸다라비 오샤라바바 생이 나 하라칸다라비야 하늘과 땅과 바다와 마하라카바카 샤타라비 온다라바바 란나라비 오샤라바바 이 땅을 흔드는 기도를 아버지 이 시간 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탄다 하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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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도 혼발라카라바 누스토루 울론다라비 오샤라야 라란다라비 토칼라카라비 오샤라바바 아라바카타는 마카라칸데레비 우나나라칼라키 비오샤라바바 아버지여 무로스토 콜라카란데레비 오샤라바바 론노로 부훈다 하라카바가 샤라바바 창세 이전부터 아버지께서 준비하신 특별한 이벤트 로부훈다 하라카바가 샤리알라란드로 볼로나라비 오샤라바바 야나 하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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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호라카라바 한다라비 오샤라바바 아버지 휴거 사건이 보로샤 타라바바 곧 있을 줄 믿습니다. 마하라바 아라만네 야카라카라비 오샤라바바 예슈마나 카라발란다라비 온다라바발란다라바 카타라무누운나 카라카마시야 텐디리아스타라바발라나라비 온다라바발라나라바바 아버지 운 하라바바 요나 하라칼라큰 무슈 운나나 하라바발라나라바바 온 땅과 라탄다 하라바바 온 하늘과 전 우주와 나 하라비아 샤라바바 바다를 아버지 흔들어 주시고 로노 홀라카라마 누르보고 도아라 카타라비 우샤라바바 전 세계에 있는 하나님의 아들 딸들이 사타라바발라나라바 이 시간 거룩함으로 하나님 부르샤타라바바 예수를 맞이할 준비를 하게 해주시옵소서.
아라칼라니로 부르느라바바 야칼라카라마마라 데리비오스라바바 야나움마칼라캄바스테리 알라라바바 란니아카라캄바스테리 올루룬드라보토 아라바바란데리비오샤라바바. 이 시간 영혼이 바짝 긴장하고 깨어있게 해주시며 마하라바 아바칼라캄부시리 올루룬드라보코타라바바 세케레켄데레비오샤라바바. 이 시간 아버지 영혼이 바짝 긴장하고 깨어있게 해주시며 아타카라몬나라바바 인디아 홍보코보카세테토르 운나나카라케 주노 운나알라카라비우시리알라란다라바바 사카라쿠로누르부시레비 온다라바바. 하나님 앞에 온전히 레유슈루룬다라 알라카라바 거룩함으로 설 수 있도록 거르부시아타라바바. 예슈아의 신부들 우니아라바바 이테레비아 창세 이전부터 그들의 이름이 아버지 생명책에 기록되어지는 예슈아의 신부들을 우시아타라라라 인디에레바 야칼라카라바바 시안다라바발라나라바바 생명책에 기록되어지는 그들의 아버지 이름이 아사카라바 생명책에 기록되어지는 하나님의 아들 딸들을 거룩함으로 지켜주시고 아버지 거룩함으로 인쳐주시고 예슈아의 이름으로 아버지 그들의 이마 위에 아버지 인쳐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칼라카라마나라바 카테레비오샤라바 노라나니 카라말로군드라바 온드라바 거룩함으로 준비시켜 주시옵소서. 마타라 칼라카타라비오샤라바 발라느라바 그들의 영혼과 육체와 정신과 마음 나사렛 예수의 피피피피로 브로스도로바 발라나라비 온다라바 발라네레비오샤라바 발라나 칼라카라바바 발라주시고 아버지 쇼타라바 머리끝에서부터 발끝까지 나사렛 예수의 피로 브로나 하라카라비오샤테티알로른드라볼르니레비온다라비오타라바바 아버지 발라주시고 인쳐주시고 아타타라마 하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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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툰도 노쿠로콜라그라미아 샤라바바 이냐 하라칸바시아라비아 그들의 영혼과 육체와 정신과 마음이 거룩하고 깨끗하고 순결하고 순수하고 강하고 담대하게 레시오토 드로물루 디리비오 샤라바발라나라바바 공기처럼 아버지 가볍게 아버지 물처럼 맑게 레테라바바 성숙하게 주님 지켜주시옵소서. 아칼라카라미오 샤라비 올로노드라비오타라바바 디안타 하라칸바시리알라란다라바바 때가 너무나도 가깝고 소토도로몰루드리미오 샤라바바 아버지 하나님께서 그날을 감하지 아니하시면 아버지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일 절 말씀처럼 아버지 그날을 감하지 아니하시면 이 세상에 구원받을 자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아버지 이 시간 아타타타나 허토토 훈나나 하라카바 후스토토로비아 샤라바 아버지 하나님께 아버지 이 시간 기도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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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절히 아버지 가슴을 찢고 심장을 찢는 아버지 기도를 드립니다. 아마 하라칸부시 데레비 우샤라바 불쌍한 아버지 아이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무로슈트라볼루느라바 하나님께서 신묘막측하게 만드신 아타칼라칸다라비 하나님의 형상으로 신묘막측하게 만드신 하나님의 아들 딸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사카라카르 요숀데리아 올로르 몰로코타라바바 이 땅 위에 하나님의 아들 딸들이 죽어나가고 있습니다. 바카사테라비 영혼이 죽어나가고 있습니다. 아버지여 라칸나 하라바발라나라비오샤라바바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이 절 말씀처럼 그날을 감하지 아니하시면 이 땅에 구원받을 자가 아무도 없는 상태가 지금 이 땅 위에 아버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조콜라 한다레비오스로 모문드레비아 노올로 캄바카스카란다 훈는나 카라카 부시티 알라란데리비오샤라바바. 아버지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만나 하라카타라비 온다라바발란다라비아 선택받은 자들을 위해서 그날을 감해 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의 모로 홈마칼라캄바스리오로노로 본다 카라카라 군요샤리 알라라바바. 심장을 찌는 아버지의 회개가 있게 해주시고 심장을 찌는 아버지 기도를 올려드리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볼로 혼다라비 온다라 바카마카스카테리비 온다라바바 아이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아버지 슈토토노나 카라바바 선택받은 자들을 위슈타카라바바 더 이상 잃어버리지 않도록 아버지 태온돈도 코로바바 이 시간 널로 호로보코토노 허라카복슈티 알라바바 하늘문을 여시고 아버지 성령을 부어주시고 지하 명철 허락해 주시며 사타타 하나카테레비 요사라바바 연도 홀로콤버스레바 아버지의 천국을 아버지 천국의 문을 여시고 슈타타나나 카라바바 영원한 생명수로 저희들을 채워주시고 예슈아의 피를 보여 예슈아의 물로 모사타 카라바바 저희들에게 아버지 영원한 생명을 공급하여 주시기를 이 시간 기도드립니다. 아버지 부샤타타 마칼라캄바카스리아 라라바바 마카라카타라비오샤라바바 생명책에 기록되어지는 하나님의 아들 딸들을 기억하소서. 마타라칼라캄브루스두르 본다레 칼라레 니르비오샤라바바 예슈아 이름으로 이마 위에 인쳐주시고 볼로 혼다라비아스라바바 거룩함으로 예슈아 앞에 아버지 쇼토로바볼란드라바바 센드라바 얼굴과 얼굴을 마주하는 아버지 시간들을 아버지 가질 수 있도록 콘도후르키 야슈라비아 성령을 부어주시옵소서. 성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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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같은 성령이 임하셔서 만나 하라바카티리비오샤라바발란나라바바타라비아 더럽고 음란하고 슈토토로볼르나라바 세상적인 모든 아버지 마음과 아버지 영혼들을 사타라 호로 군다라 칼라베아 슈토노 콜라 카라바발라나라비오샤타라바바 불같은 성령이여 모두 다 태워주소서. 마하라바 하라바 하라바 히아타라바바 거룩 거룩 거룩하신 아바 아버지여 야외 성령 예수를 찬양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은 거룩하십니다. 아버지 하나님은 완벽하십니다. 소토로바바 샤타라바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영원히 아버지 찬양 받으시고 모샤타타라 볼로느라바 코토 돈나 칼라카바 슈트리비 온다라바 발라나라바바 아버지 이 시간 아버지 깨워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아버지 십이월 십일일 아바카션도노 훈나나라바 새벽 다섯 시입니다. 아버지 뭘 후누노 콜로쿠프 슈트 돈다 타카라캄바 시리비 온다라바바 이 시간 아버지 기도하는 아버지 힘을 주시고 루나 하라카라바바 아버지 성령께서 깨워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말 할라만네 허러부크 두운다 하라카타를 무운다 하라카바 시테리비 오라라바 얄라카라비아 아버지 전 우주와 세테테트는 노코라바바 아버지 전 아버지 하늘을 흔드시고 아칼라칸다라비아 오스드라바바는디레비아 땅을 흔드시고 루시코토토노 하라카베시리비아 바다를 흔드시고 깨우소서. 만나 하라비아 스다라바바 깨어있는 하나님의 아들 딸들을 더욱더 영적으로 붙잡아주시고 아버지 지혜와 명철을 허락해 주시며 샤타타타타 야타한다 카레편들을 보샤라바바 강력한 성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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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의 불불불 시테테레베 성령의 불을 아버지 부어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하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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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카티알라 킨드레비 우샤라바바 아칼라카나니르 본난나 카레케테레비 운나라바바 세테리알라란다라비 온다라바 할라만다 케타카버스도 운나나 카라카테레비 우샤라바바 아버지여 생명의 말씀을 허락해 주시고 날마다 순간마다 영이 깨어있게 해주시며 하나님의 말씀으로 전신갑주를 입게 해주시고 속히 아버지 무샤타타라바바 아직 준비가 되지 않은 하나님의 아들 딸들이 있습니까?
아버지 그들에게 영을 부어주시고 성령을 부어주시고 영을 부어주시고 성령을 부어주시고 예수의 피를 공급하시고 예수의 물로 아버지 생명수로 아버지 적시어 주시며 모세 타타라모 토카테야 할라칸데레 비오샤라바바 그들에게 아버지 강력히 강 아버지 하나님 셔타라바바 션다라바 권해드렸습니다. 레시아타타라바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케 해주시고 아버지 팔십다섯 시간 성경책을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마무리할 수 있도록 허락하소서. 이 시간 예수의 피피피피로 발라주소서. 예수의 피피피피로 공급하소서. 예수의 물로 아버지 생명수로 공급하소서. 못나 하라카테레 비운다라바발라나라바 생명수로 아버지 생명의 피로 생명수로 셔터터라보시더라바바 어디까지나 아버지 하나님 예슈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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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직 예슈아를 바라보는 하나님의 아들 딸들이 되게 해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바칼라캄브레시리알라론드라바바 아버지 속히 오실 줄 믿습니다. 마하라캄바 시티리비어시라바바 더디 오지 아니하실 줄 믿습니다. 아버지 무르쿠 너무 쿠르쿠 포스타 카라마마다 야칼라캄부시드라 비올로노노 쿠르카타라 비우샤라바바 아버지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아버지 카타타타르미오스라바바 어떠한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아버지 푸셔타라바발란다라바바 캐테레비 운다라바바 샨다라바 운나하라카바카 샤레알라라바바 아버지 어떠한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아버지 하나님 프로쇼트라바바 끝까지 승리하는 예수의 피, 예수의 피, 예수의 피를 의지하며 쇼토토로마말라타라비 아카라바바 예수의 이름으로 날마다 순간마다 하나님 앞에 거룩함으로 아버지 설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은혜 가운데 아버지 저희들을 눈동자같이 보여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예수의 피, 예수의 피, 예수의 피 아칼라 큰데레비 온다라바 발라나라바 카토토노노 코라바바 군나 아칼라카바스야 탄노나 카라카타라비야 날마다 아버지 조여오는 아버지 목을 조여오는 아버지 하나님 모든 아버지 하나님 행정명령들과 샤타타라보스타라바 법들과 레칸다라비오샤라바 모든 것이 다 준비가 된 줄 알고 있습니다. 아카타나나 하라베 온도로보 훈다라 카타라비아 샤타노노 코라바발라나라바바 아버지 저는 기억하고 아버지 하나님 저는 전 세계적으로 영어와 한국어로 아버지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해드렸습니다. 사카라카라네레비오샤라바발라나라바바 안다카라카타라비아 이천사 년 하나님의 목소리를 기억합니다. 사카라 하라마 한다카라바바 샤타타타나 그타칼라칸다라비오샤라바 너는 저리로 가야 한다. 세상 문을 닫을 시간이 다 되었는데 내 아들 딸들이 나를 아직 모른다. 너는 저리로 가야 한다. 컬로쿤바 시테티온다 나카라카라바발라타라비아 예슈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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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타타라비오샤라바바라마카라카타라비아 그 이름 거룩하십니다. 그 이름 강력하십니다. 그 이름 아버지 영원한 구원자이시며 저희들의 하나님이십니다. 아버지 요쇼타라바 그 이름 붙듭니다. 그 피를 붙듭니다. 아버지 파카샤샤샤 온다 나카레케타라바바 아버지 요쇼타라바바 창조하다 파괴하다 아버지 구원하다 알다 지식 경험하다 세카타타 혼도코로보샤타라바 거룩한 아버지 그 이름을 기억하게 하소서. 만나 하라카라바 그 이름을 아버지 부르게 하소서. 예슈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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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직 예슈아이십니다. 마하라카타라바 운다라 칼라카타라비오샤라바바 아버지여, 천사장의 메시지를 전해드렸습니다. 아로후모세카테티 운단다 카라케비아 아바칸지케 순도도 훌러날 하바카테레비아. 아버지여, 쇼토라바 이천십일 년 프로스트라바바 이월 이일 티션도토 투나칼라카라바바 대천사장이 방문하셨습니다. 아마하라칸부시티티운누노코라바바 아버지 공중에다가 발라 한다라바 야스다라바바 관망사혼을 쓰셨습니다. 슈투토라바바 얀다라바 안가카시케티리아 샤라바바 정부관 타라바요 샤라바바 한다카라비아 소망망 아칼라카라바바 샤라바바 죽일사 아마카라카테라비아 영혼 혼을 쓰셨습니다. 사카라비오 샤라바 천사장 보로고샤타라칼라바바 영어로 저에게 한자 하나하나를 풀어주셨습니다. 정부관 타타타타타 여셔셔션다라바바 세테라바바 샨다라바바 샤타라바 정부관 하라카테레비아 소망망 카라카바카샬라비오 샤라바바 아버지 슈타라바바 죽일사 마하라바바 영혼혼 아카타나 하라카테레비오 샤라바바 whole world government wants to kill the people to soul through the microchip. Whole world government will focusing microchipping people's body. 마하샤카테레비아 from now on. 아카타타타 쉰다레비아 마콜로마라스테라바바 이천십일 년 이월 이일 모샤라바 천사장의 방문이 있었습니다. 관망사혼 아버지 한자 성어를 쓰셨습니다. 아칼라카노미샤타라바바 그 아버지 한자 성어에는 아버지 퓨샤라바바 번쩍번쩍 아버지 이십사 케이 골드 아카타라바바 아버지 완전히 피색깔이었습니다. 얼마나 중요하면 아버지 완전히 피색깔이 아버지 엄청나게 아버지 중요하면 이십사 케이 골드였습니다. 마하라비오샤라바바 아버지 저는 전했습니다. 아라케타라바 마칼라케타라비아 아버지 저는 전했습니다. 아버지 쇼타라바발라나라바 전 세계 아버지 정부는 시타타노 포로코바 전 세계 정부는 사람들의 영혼을 죽이기를 원한다. 마이크로칩으로 모로소코로바발라나라바바 아버지 전 세계 정부는 프로코샤라바 지금부터 아버지 마이크로칩을 아버지 사람들의 몸에 박기 위해서 초점을 맞출 것이다. 아이쿤도르보시리알라란다라바바 아버지 저는 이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마카라캄레시디라바 부족하고 부족하고 부족하지만 하나님 쇼타라바발라나라바 최선을 다해서 전했습니다. 홍볼로크라비아스라바바 한국어로 영어로 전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아들 딸들을 찾으시옵소서. 보로코노마마 키티리비아 하나님의 아들 딸들은 눈동자같이 보여주시고 무타타카라 켄다리비아 아버지 삼 일 후에 예수 하나님께서 제게 직접 찾아오셨습니다. 발라칸다라비아 샤라바바 제 왼쪽의 손에 미오샤타라 손바닥 위에 씨에이치에이오에스를 쓰셨습니다. 마나카라비아 아버지 저는 그날을 기억합니다. 아버지 슈토토로몰로코타라바 전 세계 정부는 언제쯤 혼란 혼돈이 일어날지 알고 있다. 그래서 법적으로 군사적으로 그리고 경제적으로 준비하고 있는 중이다라고 예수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하셨습니다. 바하라마네 아칼라카레 이베시라비올라라는 이리비아 나카라칸다레비오샤라바바 세테레비오샤라바 귀가 있거든 슈토토로보샤라비오샤라바바 아라카테라바스라바바 들을 귀가 있거든 부시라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마하라바카테라비오샤라바바 아사카나나 하라비오샤타라바바 우리는 태아라바바 거룩한 하나님의 교회입니다. 하나님의 아버지 템플입니다. 하나님의 교회입니다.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예슈아의 아버지 거룩한 신부들입니다. 보코소토토로보르 디아라바바 샤타라바 저희들의 영을 깨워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이 시간 예슈아의 피의 보혈로 덮어주시고 성령을 부어주시며 주와 명철을 허락하여 주시며 영이 아주 바짝 긴장하고 깨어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떠한 어떠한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아버지 거짓 선지자들의 미혹과 란나 하라비 유샤라바바 거짓 선지자들의 미혹과 세상적인 미혹과 아버지 하나님 어떠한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아버지 악한 영들의 아버지 아버지 궤계와 그리고 아버지 사탄의 아버지 계략에 말려들지 않도록 슈토토로모샤라바바 얀다라 캘라카라 유슈텐얀나카라바바 예수의 피의 보혈로 덮어주시옵소서. 마한다카라비 요샤라바바 니비루가 오고 있습니다. 아버지여 감사드립니다. 아버지여 신령과 진정으로 저는 믿습니다. 모산다 칼라캄비시데레비아 니비루가 지금 태양 뒤편에 있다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아버지여 슈토토로모 토라바발란나라베 갸르케시레비올라레 얌바카라칸다라비 요샤라바바 아버지여 포스터라바발란나라바 카타라바 얀다라바바 션다라바바 세테라부르니라바 코테라바 온난화 아버지여 온난화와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기후변화는 거짓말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뭐호슈코네미오시다칼라만나라비 고타라바발란나라바 아버지여 예수 하나님께서 곧 오십니다. 바할라만나르케타라비 오샤라바바 아버지 이 땅 위에 있는 아버지 하나님의 아들 딸들 슈토토로 모토라바바 그들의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어지는 하나님의 아들 딸들은 눈동자같이 보아주시고 이 시간 찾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프로코시라바바 얄라라바 마나카레비 한 사람 한 사람 이름을 불러주실 줄 믿습니다. 머콜로나라비 요타라바바 세타라바발라나라바 나팔불태 아버지 저희들의 이름을 불러주시옵소서. 만나 하라카테레비 온다라바발라나라바 영이 깨어있게 해주시고 바짝 긴장하게 해주시고 아버지 이렇게 나라바 어떠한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몰로코타라비 요샤라 할라카라바바 아버지 눈동자같이 보여주시며 사탄의 표를 받지 않도록 하나님 허락하여 주시고 지켜주시옵소서. 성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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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의 아버지 불로 지켜주시고 눈동자같이 보여주시며 소토타라미 온다라바카타모쿠티 알라카레비 유시리비 올라란나라바카타라비요 아버지 마라카라마는 이레비 오샤라바발라나라바카타라비요 아버지 이 시간 하나님의 아들딸 아들딸들 선택받은 자들 후슈카라바바 그들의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어지는 하나님의 아들딸들을 찾으시오며 그들이 하늘을 바라보게 해주시옵소서. 당신은 이 사실을 알고 있습니까? 일 번 전 세계에 있는 구름들이 점점점 땅으로 내려오고 있다. 이 번 아버지 날마다 supermoon super해를 보고 있다. 삼 번 뒤로 코머컬라칸다라베 핑크색 하늘을 보고 있다. 사 번 chemtrail을 아주 미친 듯이 뿌리고 있다. C H E M T R A I L을 미친 듯이 뿌리고 있다. 오 번 달이 빙글빙글 돌고 있다. 셔토토로모샤라비 올라라바발라나라비야 아버지 하나님의 아들 딸들이 하늘을 바라보게 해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아들 딸들이 아버지 일월 성신의 징조가 있다는 것을 아버지 알게 해주시옵소서. 예수의 피의 불로 덮어주시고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슈토토로모스타라바발라나라바 이마 위에 예수의 이름으로 인쳐주시며 아칼라 연도로 보노나라바 카타라바 거룩함으로 셔터라바발라나라바 캔다라비 요샤라바바 예슈아의 셔터라바바 로샤샤나 서토로 볼로나라바바 란다라바 건드라비 요샤라바 로샤샤나 예슈아의 아버지 결혼식에 참석할 수 있는 누로포코스라바 웨딩 아버지 하나님 드레스를 준비하게 주시옵소서.
칼레켄데레비오샤라바바. 아버지의 시간도 하나님을 기억합니다. 하나님을 생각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합니다. 사타라보로나라바발레티테 안도콜로컴바스라비 오소라바발론으로 본다 칼라카바스테레비 올로론으로부터 아타 칼라칸바스케레 알라란데레비 오샤라비아 로론으로 본나라 칼라칸다라비 오샤라바바. 이 시간도 예슈아가라 테레비 하나님을 선포합니다. 하나님의 임을 선포합니다. 아버지의 브르쉐레 알라론드로 본다 카라칸데레비 오샤라바바 로샤샤나 바카스라바바. Heaven gate will be shut down. 로샤샤나 heaven gate will be shut down. 로샤샤나 천국의 문이 곧 닫힌다. 로샤샤나 천국의 문이 곧 닫힌다. 저는 천사장의 목소리를 들었습니다. 아버지여 문노코로코포 샤카타나 카라캄보사라바바 아칼레켄드라비아 샤라바바. 천국의 문이 아주 곧 닫힐 줄 믿습니다. 아버지 휴거의 비행기가 곧 떠날 줄 믿습니다. 아버지 무르스다라바바 신데레바 생명책에 기록되어지는 하나님의 아들 딸들을 찾으시옵고 로무스다라바발라나라바 칸다라비오샤라비 올로론으로 본다 카라바발라트라비아 저희들이 표시다라바바 샨다라바발라나라바바 온전히 하나님의 거룩하시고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하심으로 아버지 온전히 아버지 천국에 입성할 때까지 눈동자같이 보호해주시옵소서. 휴거가 아주 곧 일어날 줄 믿습니다. 로슈레알라람바카라샤라비 올로란다라바 카라칸다라비아. 전 세계에 있는 하나님의 파수꾼들 쇼타라바바 예슈아의 아버지 신부들 지혜로운 신부들 파수꾼들이 나팔을 불게 해주시옵소서. 마타라바 칼라칸다라비아 거룩함으로 아버지 서로에 맞추게 해주시고 모코타 칼라칸다라비오 샤라비 올라라반다 카라바바 어디까지나 아버지 하나님 오직 예수를 믿는 믿음을 가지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버지 자신의 아버지 예복을 준비하게 해주시고 예복을 거룩함으로 아버지 깨끗하게 아버지 세탁할 수 있도록 예수의 피의 불로 아버지 물로 발라주시고 덮어주시고 아버지 씻어주시옵소서. 아버지 저희들이 가진 것은 오직 믿음밖에 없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자나 깨나 아버지 앉으나 서나 걸어나 아버지 누나 아버지 오직 예수를 생각하며 오직 하나님 거룩함으로 날마다 회개하고 무샤타타타타 yan다라바 고니아 칼라칸다라비아 아버지 더디 오시지 아니하고 아버지 속히 오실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일 절 말씀처럼 아버지의 쇼타라바바 그날을 아버지 감하지 아니하시면 구원받을 자가 아무도 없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날을 아버지 감하지 아니하시면 세상 모든 사람들이 이제 다 죽어나가게 생겼습니다. 아버지의 무사카라바볼라나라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특별히 어린아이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아버지 저희들을 살려 주시옵소서. 아버지 셔터토노노 코라바발라나라바바 전 세계 하나님 아들 딸들 으셔토라바바 션다라바 특별히 깨어있는 영혼들이 아버지 지금 심장을 찢는 아버지 진정한 회개가 있게 해주시고 심장을 찢는 아버지 기도가 있게 해주시고 아버지 이 아버지 하나님 이 세상에서 프로슈타카라바바 샨다라 얄라라바바 예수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데려가시지 아니하시면 살아남을 아버지 길이 없습니다. 바할라미야 샤라바바 저희들을 살려주시옵소서. 날마다 목을 조여오는 아버지 이 아버지 현실과 삶 속에서 아버지 오직 휴거만을 기다리고 있는 저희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로스타라바바 거룩함으로 예슈아의 아버지 신부로서 거룩한 세마포 옷을 입혀주시고 나팔을 불러주시며 아버지 쇼토로모 토카라마마 샤타라비 오샤라바바 저희들이 이 땅 위에서 곧 떠날 줄 믿습니다. 하라바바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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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라나타 예슈아 어서 오시옵소서.
아버지여 라칼라마네라부 쿤다르 케테레비 운다라바스타라바발라나라바바 아버지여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모시다라바 저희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한 사람 한 사람 실시간으로 하나님의 아버지 저희들의 기도와 아버지 저희들의 삶 속에서 모든 것을 다 눈동자같이 보고 계십니다. 아버지 슈토노 호로보스타카라바바 세테레비 올라라바만다라 케테레비여 비록 그 신, 그 신부들 예슈아의 신부들의 숫자는 적을지라도 아버지 하나님 포로슈다라바바 샨다라바 진정으로 알곡과 같은 신부들, 아버지 진정한 아버지 양과 같은 신부들, 아버지 진정한 이십사 케이 아버지 순금과 같은 신부들을 하나님은 원하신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아버지 스스로 준비하게 해주시고 스스로 거룩함으로 아버지 준비하게 해주시옵소서. 마타카람 유샤리비 올로노노로본나 카라카테비 오샤라비 열라란드레비 오샤라바바 강력한 성령을 보여주시옵소서. 바카리뇨 누코라비 샤테레비 유샤라바바 마라나타 예수 어서 오시옵소서. 마카라카타라비아 기다리고 기다리고 또 기다립니다. 이분 아버지 이 시간도 아버지 기다리고 기다리고 또 기다립니다. 아버지의 모든 찬양과 경배 올려드립니다. 할렐루야. 마라나타 아버지 하나님 영원히 아버지 하나님 기도 받으시고 찬양 받으시고 영원히 아버지 노래를 불러드릴 것입니다. 아버지여 포션너나 하라파바 오직 아버지 예슈아 예슈아 예슈만을 생각하며 아버지 가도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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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드립니다. 아버지 감사드리며 아버지 하나님 홀로 영광 받으시고 아주 곧 오실 줄 믿습니다. 나하라비야 셔르비오 시다라바바 이 모든 기도를 거룩하신 예슈아 이름으로 기도를 올려드렸습니다. 아멘. 가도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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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슈아 하마베 제바후 예슈아 하마베 제바후 아시하야 베호베 베야부 아시하야 베호베 베야부 가도시.
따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 마라나타 할렐루야. Come Lord Yeshua. 아멘.